여러분, 발견하면 그냥 보는 게 아니시잖아요. 그쵸? 네. 정말 좀 관심을 가지고 깊숙이 들여다봐야 진짜 새로운 걸 발견하실 수 있는 순간이 오죠. 안녕하세요. 저는 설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상하게 화면만 보면 이렇게 전 자꾸 손을 <laughs> 흔드네요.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서 드디어 한번 여러분께 얘기를 좀 나누고 싶은 걸 나눠보려고 이렇게 시작을 해봅니다. 네. 제 딴에는 용기를 좀 낸 작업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혹시 지금 누군가 제가 어떤 분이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봐주시는 바로 우리 여러분, 네, 계신다면 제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고 시작을 해야겠습니다. 네, 설지원의 대화의 발견이라는 주제로, 제목으로 이제 여러분을 좀 만나뵈려고 해요. 대화의 발견? 네, 대화, 발견, 우리 모두 아는 단어시죠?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발견이라는 단어에 좀 굉장히 마음을 좀 애정을 주는데요. 대화는 특히나 제가 계속 배우고 공부하고 나누고 싶은 작업이라 그냥 늘 마음속에 있었다면 발견은 최근에 들어와서 제 마음속에 좀 들어온 단어입니다. 여러분, 발견하면 그냥 보는 게 아니시잖아요. 그쵸? 네. 정말 좀 관심을 가지고 깊숙이 들여다봐야 진짜 새로운 걸 발견하실 수 있는 순간이 오죠. 그것처럼 대화도 인간관계도 우리가 관심을 더 가지고 발견의 눈으로 좀 같이 이야기를 나누시다 보면은 세상에 뾰족뾰족하게 막 날이 서 있는 대화보다는 따뜻하고 온기가 가득한 따뜻한 온도의 대화들도 많이 우리가 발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는 거거든요. 제 자신이 솔직히 고백하면 <laughs> 저한테 굉장히 뾰족한 단어들의 단어만, 대화만 썼던 사람 중에 한 명이어서 이제는 제가 저한테도 약간의 발견을 하면서 따뜻한 대화를 많이 해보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 조금 더 건강해진 제가 이제 다른 분들께도 더 따뜻한 대화를 좀 경험하실 수 있게 전달을 드리면 어떨까 하는 욕심도 조금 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좀 여러분들과 만나면서 대화의 발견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좀 이런 대화는 어떠세요? 우리 이런 인간관계는 좀 어떨까요? 하는 이야기들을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그냥 설지원입니다만 하고 제 이야기를 좀 안 드리고 바로 대화의 발견부터 얘기를 드렸네요. 그쵸?
여튼 저는 인간관계와 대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주로 공부하고 배우면서 여러분과 좀 나눌 생각이고요. 그런 공부를 하고 있는 설지원인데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마침 많은 분들을 좀 아주 운 좋게도 뵙고 있어요. 기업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교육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인간관계와 대화 때문에 고민하는 순간들을 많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저 역시도 참 힘들었는데 사람은 다 거기서 <laughs> 거긴가 봐요. 네. 그래서 같은 고민을 저희 같이 완벽한 해결은 아니더라도 같이 고민하고 같이 좀 따뜻하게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고 가져보려 합니다. 앞으로 그래서 여러분들과 설지원의 대화의 발견이라는 이야기들로 자주 좀 찾아뵈려고 해요. 그래서 저한테도 용기가 좀 필요해서 이렇게 좀 시작을 했지만 용기를 주신다면 <laughs> 더 열심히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마침 저는 이제 소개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었는데 잘 봐주셔서 누군가 한 분은 봐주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주 잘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대화가 더 따뜻해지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오늘도 좀 따뜻한 대화를 해보려고 노력하는 하루를 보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